오늘도 gameDman은 은하를 먹기 위해서 오지게 뽑기를 돌리고 있었는데, 아, 아니 신화등급 진짜 오지게 안 나오네. 어? 뭐야? 어? <laughs> 아니 잠깐만, 레어 요소에 타락한이 붙어버렸네. 와, 아니 하필 타락한이 레어에 붙었어. 아, 이거 근데 레어에 타락한 붙은 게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모르겠네. 일단 드래곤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타락한 물을 한번 먹어보고 좋으면 계속 쓰고 아니면 드래곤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타락한 물 바로 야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미. 오! 야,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타락한 먹으면 생기는 glitch구나. 와, 몸에 이거 막 미친놈처럼 막 이렇게 번쩍번쩍 거려. 뭐가 막 glitch가 아주 그냥. 와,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<laughs> 물을 사용을 안 해가지고 지금 마스 레벨이 일이야. 아... 아, 일단 그래도 다행인 건 스킬이 네 개밖에 없어가지고 백 레벨만 찍으면 되기 때문에 바로다가 마스 레벨 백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노가다를 좀 해서 마스 레벨을 백을 찍어줬고요. 일단 백 레벨 찍고 느낀 거는 조금 아쉽다, 그런 점입니다. 일단 스킬을 한 번씩 보여주자면 F 스킬. 네, F 스킬이 이 네 가지 스킬 중에 가장 좋은데 쿨 타임도 짧고 사정거리가 생각보다 기네요. 여기서 쏴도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고 광역으로 맞출 수가 있고, R 스킬 소용돌이, 이름에 낚이시면 안됩니다. 이거 소용돌이 아니고 그냥 어? 뭔가 싶겠지만 이 소용돌이가 아직 나오지 않은 피브이피에 적합한 스킬인 것 같아요. 요걸 쓰면 상대방이 좌우로 튕겨나갈 수 있는 그런 뭔가 피브이피 스킬, 사냥은 아니고 데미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. 그리고 C 스킬? C 스킬 같은 경우 사거리가 상당히 길고 데미지는 쏘쏘하다. 특이한 건 넉백 기능이 있어서 역시 피브이피를 생각하고 넣어둔 것 같아요. 이걸 쓸 때 팁은 투사체가 직선으로 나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점프해서 쓰는 게 씹힐 일이 없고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V 스킬, 수중빔인데 일단 딱 쓰면 요런식으로, 야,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용요소의 F 스킬이나 뭔가 비슷한 그런 느낌입니다. 근데 얘는 도트딜이 없어요. 그렇다고 결빙이 된다거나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살짝 난해하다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스킬 쿨이 상당히 길어가지고 음... 이게 부패 요소의 힘인가 잘 모르겠고, F 스킬이 제일 좋은데 요게 F 스킬도 좋은데 F랑 C가 그냥 쓰면은 씹힐 때가 있다고 해야 되나, 버그인지 뭔지 데미지가 안 들어갈 때가 있어가지고 점프해서 쓰는 게 되도록이면 좋을 것 같아요.
드래곤 요소하고 비교했을 때는 음, 드래곤이 뭐 훨씬 좋고 빨라가지고 뭐 비교가 안 됩니다. 스킬 가짓수도 네 가지고 데미지가 그렇다고 드래곤보다 훨씬 센 것도 아니기 때문에 타락한을 달았다고 해도 물을 쓸 이유가 없죠. 결론은 타락한 물은 드래곤보다 안 좋다. 아, 이, 이 간지나는 glitch가 좀 아쉽긴 한데 다시 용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네요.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.